제가 오늘은 이 깊은 산속을 고사리가 아닌 깨치미라고 저희 엄마가 좀 독특한 이 고대 시대에 있었을 것 같은 그런 고사리류가 여기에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멀리 산까지 홀로 새벽에 6시 반인데 우린 새벽이죠. 깨치미를 찾아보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물이 너무 맑다. 깨치미를 찾아야 되는데 왜 내 눈에는 깨치미가 안 보이지? 깨치미를 찾아라. 못 찾겠다. 깨꼴인데. 아, 이 지나간 흔적은 멧돼지의 흔적인가 봐. 고사리밖에 없는데. 고사리도 한 개밖에 없어. 아, 있다. 장갑 껴야겠다. 깨치미 없잖아. 깨치미가 뭐. 아, 찾았다. 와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오, 제가 깨치미를 찾았습니다. 와, 신봤다, 신봤다. 찾았다, 찾았다. 깨치미 찾았다. 와, 역시 난 똑똑해. 우후. 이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이게 깨치미야. 이거 좀 폈어. 근데 일단 기념 삼아 끊어가야지. 와, 얘가 깨치미야. 보이죠? 이 보이죠, 이거? 이게 깨치미야. 우리 엄마 많이 끊어갔네. 아, 나 똑똑해. 찾았어. 와, 깨치미. 아, 본 이름은 뭔지 모르는데 저희 산골에서는 아무튼 저희 엄마는 깨치미라 그랬어요. 또, 아, 기분 짱 좋은데? 찾았어. 포기하지 않길 잘했어. 이렇게. 깨치미. 고사리보다 귀한 아이라 그랬어. 와, 깨치미. 얘 놔두고, 와, 얘 자라면 이렇게 되나 봐. 와, 얘 자란 모양이 어떻게 되지? 우, 이렇게. 앞에 건물 같은 게 있는, 어렸을 때부터 보긴 했어. 요렇게 쭉 깨치미가 났나 봐. 많지는 않다 그래서. 이야, 신봤다. 또 어딨지? 아, 다 피면 이렇게 되나 봐. 이제 얘는 중간 정도애고 다 피면 이렇게 되는. 오, 너가 깨치미구나. 몰랐다, 얘. 깨치미. 이게 무슨 맛이지? 오, 신난다. 엄마가 이 깊은 산까지 오시겠다는 걸 제가 큰 소리 빵빵 치고 왔거든요. 제가 갈 거라고. 여기 고사리는 옵션. 우후. 얘 깨치미는 이렇게, 와, 종근이 이렇게 생겼나 봐요. 이렇게. 이렇게 이 지금 되게 습해요. 물도 있고, 지금 이게 아무래도 얘네들이 와, 이봐, 이봐. 와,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? 이 뿌리, 이게, 얘 뭐, 이끼류잖아, 이끼류. 이게 진짜 이끼가 막 있어. 여기에 막 이끼가 있고, 안에. 와, 근데 이 뿌리에 이렇게 싹이 나듯이 나는구나, 얘들은. 얘가 제일 모양이 좋은 오리지널. 아이고, 씨, 안 부러져. 어허. 이렇게 한번 끊으면은 없구나. 저 엄마가 많이도 끊어갔네요. 나 서울에 있는 동안에. 아, 이제 이런 것들 또 다음번에 와서 끊어야겠다고. 저도 이게 본능인지 유전자의 힘인지 저희 아빠가 막 되게 야생 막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 많이 해주셨거든요. 좋아하셨고 흔하지 않은 것들. 저도 요즘에 가끔씩 이렇게 산에 오면 좀 무섭기는 한데 좀 이런 식물들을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가 먹을 수 있는 <laughs> 건지 없는 건지. 깨치미. 이건 조금 성장한 깨치미. 오, 너도 성장한 깨치미. 이렇게. 이봐, 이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라. 이게 다 깨치미야. 깨치미? 아무튼 그거. 한 가족이 또 있네. 에이구. 후후. 조금 피내가 있어. 와, 이봐요. 이거는 좀 키워야겠다. 와, 이봐, 이봐. 네. 이거. 이렇게 몇 개 안 돼. 근데 저희 엄마가 앞치마 하나면 된다 그랬어. 많지 않대요, 이렇게 치미는. 귀하니까 값이 좀 나가겠지? 근데 이거는 팔 건 아니고 저희가 뭐 한두 번 반찬을 해서 먹겠죠. 또 어딨나. 이게 다야? 설마. 어머, 이게 단가 봐. 없어. 안 보이는데? 또 어딘가에 가면 있다 그랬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. 집에서 출발할 때는 갈 수 있다 생각했는데 막상 오니까 산이 너무 고요하고 무서워. 7시 다 돼가는데도 무서워. 오호, 게치미 완성! 생각보다 수확량은 작지만 그래도 내 손으로 처음으로 캐치미를 캐어봤습니다. 온 김에 고사리 좀 끊어서 하산 깨치미는 끝났고 여기 산취나물이 있어요. 산취나물. 와, 향이 산에서 이게 자연으로 요즘엔 재배를 또 많이 하거든, 이 취나물들을. 근데 이렇게 산에서 직접 스스로 뿌리 내려서 이렇게 자란 애들은 향이 틀려. 와, 와, 진짜 끓는 순간 취나물의 향이, 와, 와, 이 끄는 부분에서 향이, 와, 예술이야, 예술. 오늘의 먹거리는 취나물입니다. 취나물과 또 여기 머위가 또 있어. 머위는 지금 새끼 머위는 아닌데 이거를 껍질을 벗겨서 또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머위도 조금 가져가는 걸로. 제가 아는 건 취나물하고 머위밖에 없어. 산머위입니다. 자, 엄마 이제 몇 개 안 남는데 이게 정상이야?
정상.
근데 이거 하얀 걸 걷어내야 돼?
내가 다 끊어왔다 이거. 고비.
아, 이게 고비야? 근데 왜 깨침이라 그래?
우리는 깨침이라 그래. 표준말 고비라대.
이게 고사리 과제.
<clears throat> 고사리보다 맛있어.
아, 맛있어?
응.
나 먹은 기억이 없네.
뭐 기억이 없니? 많이 볶아줬는데 오늘 아침에도 볶아놨는데.
아, 그래?
어제 아침에.
내가 안 먹어서 그러나?
맛있어. 고사리보다 맛있어.
볶아놨어? 지금도 있어?
응.
그래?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이게 깨침이 고비. 고사리보다는 통통해갖고 좀 씹히는 맛이 탱글탱글 쫀득쫀득, 아, 쫀득쫀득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 좀 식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, 고사리보다. 향은 고사리 향이랑 비슷하게 나고, 진짜 고사리보다 딱 약간 한 단계 위 고급 버전 그런 느낌이네요. 맛있다, 근데. 계속 먹게 되네. 근데 짜! 밥 먹어야겠다.